꿈의 신소재인 그래핀을 친환경 공법으로 만들어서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가격 경쟁력 있는 그래핀 생산으로 그래핀 응용 분야의 성장에 도화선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꿈의 신소재라고 불리우는 그래핀은 2010년에 노벨상을 수상한 이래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핀 시장은 아직 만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조 단가가 비싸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꿈의 신소재 그래핀을 친환경적으로 그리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다는 아이디어에 착안하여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머티리얼즈 디자인랩 주식회사는 꿈의 신소재인 그래핀을 친환경 공법으로 만들어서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폐수가 발생하지 않는 친환경 제조법이므로 각종 규제에 구애받지 않아 양산시설 구축의 허들이 매우 낮습니다. 또한 폐수 처리 비용 같은 환경 비용이나 인허가, 안전 비용 또한 발생하지 않으므로 그래핀 제조 단가가 낮아지는 선순환의 고리를 추구하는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머티리얼즈 디자인랩은 지난 10월에 갓 창업한 신규 기업입니다. 이에 저희 아이템인 친환경 그래핀의 사업화에 대한 IR을 통해 투자 유치를 진행 중입니다. 내년 초 시드 투자 유치, 내년 상반기에는 TIPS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투자 유치와 TIPS 프로그램을 통해 우선 소규모 파일럿 플랜트를 구축하여 기존 시장에 진입할 계획입니다. 동시에 현재 연구 진행 중인 그래핀 응용 분야 R&D를 내년 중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첨가물과 방열 소재 R&D가 완성되면 대기업과의 공급 계약이 가능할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핀은 반도체의 원료인 실리콘보다도 전자 이동 속도가 150배 빠르고 그 단단한 강철보다도 100배 더 단단합니다. 이러한 그래핀은 에너지 재료나 고강도 부품 등에 무궁무진하게 적용될 수 있지만 현재 가격 문제로 상용화가 난해한 상황입니다. 저희는 가격 경쟁력 있는 그래핀 생산으로 그래핀 응용 분야의 성장에 도화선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폐수가 발생하지 않는 친환경 그래핀 제조법으로 글로벌 탄소 중립에 일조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